이하이드 클로즈 더 e 6 h 카운트투 r You 로 h o u l d succumb to all improvement. Take one, stand up. Step a g 스텝 d 스텝, 스텝 스텝 t 스텝 스텝 o 스 d o 텝 e Step a good one. Step a good o 차 e Step a 투게더, 포워드 스텝 그 다음에 워크, 워크, 록 스텝 1, 2번 카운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3번 섹션입니다. 사이드락 리커버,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락 리커버 하실 때 왼쪽 4분의 1턴 하면서 리커버 4번 세션입니다. 워크 워크 록스 스텝 보드락 리커버 고스더 스텝입니다. 3번 4번 가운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식스 세븐 앤 에이 다섯 번째 섹션입니다. 사이드락 룰리 커버 크로즈 셔터입니다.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똑같이 사이드락 룰리 커버 크로즈 셔터입니다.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여섯 번째 섹션입니다. 사이드락 룰리 커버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락 룰리 커버를 하실 때 오른쪽 사분의 뒤 턴을 하시면서 리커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가운데로 가겠습니다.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 일곱 번째 세션입니다 왼발 앞에 포드 스텝인데 약간 볼을 하시면 쉽습니다. 왼쪽 스웨이, 오른쪽 스웨이, 힙펌 두번 있습니다. 힙펌핑. 오른발도 똑같이 스웨이 왼쪽, 오른쪽 힙펌핑 두 번. 여덟 번째 섹션입니다. 왼발 보드락 리커버, 고스터 스텝, 오른발 포드 스텝 세번폴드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리 and 포, 파이, 육, 세븐, and 에이. 원, 두, 쓰리, and 포, 파이, 세븐, 에이. 풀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and 두, 쓰리, and 포, 파이, 육, and 에이. 원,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I mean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Highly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High the six seven eight.